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어, 오늘은 삼 단원 태양계 지구와 달, 어, 그 두 번째 시간인 지구의 크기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습 목표를 이제 크게 읽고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학습 목표는 에라토스테네스의 방법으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답니다. 에라토스테네스란 사람이 어, 굉장히 간단하고도 획기적인 방법으로 지구의 크기를 꽤나 정확하게 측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시간에 어떻게 측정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답니다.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은 에라토스테네스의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방법을 쓰는지까지 오늘 한번 수업해 보도록 하죠. 사실 우리는 여태까지 살면서 어, 지구의 크기가 얼마나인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태양계 안에서 우리 지구의 사이즈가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동영상을 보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해보죠. 예, 여러분, 어, 지구는 태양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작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구보다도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돌아다니면서 줄자로 또는 뭐 자로 이런 것들로 통해서 지구를 측정하기엔 너무나도 무리가 있겠죠. 그래서 옛날 사람이었던 에라토스테네스는 어떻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전부터 지구의 크기를 최초로 측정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그렇죠. 바로 고대 그리스 알렉산드리아의 도서관장 에라토스테네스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 에라토스테네스가 처음으로 지구를 측정했을 때 쓰였던 도구가 무엇일까요? 줄자였을까요? 아니면 레이저? 자동차? 무려 이런 것들 없이 에라토스테네스는 여기 보이는 막대기 하나와 그리고 지구 밖에 있는 태양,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어, 지구의 크기를 어, 꽤나 정확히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에라토스테네스가 했던 생각은 먼저 태양과 지구가 어떻게 서로 빛을 주고받느냐였습니다. 에라토스테네스가 생각했던 태양은 똑같이 우리의 생각과 똑같이 너무나도 크고 멀었기 때문에 태양빛이 어떻게 지구에 들어왔을까요? 그렇죠. 모든 태양빛이 일직선으로 들어왔을 것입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 지구로 들어오는 빛은 모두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나요? 전부 다 평행하다는 생각을 먼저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라토스테네스는 어, 책에서 하진날 정오에 네, 먼저 시에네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았습니다. 어, 태양빛이 하진날 정오에 어떻게 들어오느냐 했더니 우물에서 태양이 그대로 비춰지는 모습, 즉 태양빛이 지면과 이루는 각도가 수직임을 알았죠. 에라토스테네스는 이게 너무나도 신기하여 자신이 살고 있는 알렉산드리아에서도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알렉산드리아에서는 하진날 정오에 햇빛이 어, 지면과 이루는 각이 수직이 아니라 햇빛과 지면이 이루는 각이 약 칠 점 이 도란 것을 알았죠. 이런 일이 왜 벌어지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어, 아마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알 수 있겠죠. 한번 살펴봅시다. 네, 지금 지구를 향해서 어, 두 가지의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아까 방금 전에서 설명했듯이 지구로 대한, 들어오는 모든 태양빛은 이제 수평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겠죠. 그리고 어, 지금 밑에 적도지방 근처의 지방의 이 작대기의 위치가 바로 시에네 라고 가정을 하고 어, 윗지방, 저희 중위도 지방 쪽 작대기를 알렉산드리아라고 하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 그럼 여러분들 보다시피 어, 먼저 시에네 지방으로 들어오는 햇빛은 거의 막대와 수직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림자가 막대기 밑에 점 형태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알렉산드리아 지방에 들어온 햇빛은 어, 작대기에 의해서 약간 가려지게 되죠. 이렇게요. 가려지게 되면서 어, 그림자가 길게 느려집니다. 그리고 이때의 중심각이 몇 도라고요? 그렇죠. 칠 점 이 도 정도. 어, 시에네 지방과 알렉산드리아 지방의 차이가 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차이를 이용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을까요? 먼저 시에네 지방으로 한번 들어오는 빛을 그려봅시다. 시에네 지방에서는 빛이 지면과 수직하게 들어오므로 아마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네, 이게 시에네 지방으로 들어오는 빛의 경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어, 시에네 지방에 들어오는 빛과 알렉산드리아 지방으로 들어오는 빛이 평행하죠. 그래서 제가 똑같이 평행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그리고 어, 에라토스테네스는 어, 책을 통해서 시에네 지방과 알렉산드리아 지방의 거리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와 이제 시에네 지방의 거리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네, 라는 것도 알고 있었죠. 그리고 아까 어, 에라토스테네스가 알렉산드리아 지방에서 이제 벌어졌던 그림자의 각이 약 칠 점 이 도라는 것까지 측정을 했습니다. 자, 이 모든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 지구의 둘레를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어, 작대기와 지구 중심을 향하는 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어, 위에 있는 광선 두 개는 평행하고 여러분 이 각이 칠십오 도면 바로 이 각, 이 각, 이 각이 바로 억각 관계가 유지돼서 칠 점 이 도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지구 둘레에서 칠 점 이 도 분량의 거리가 얼마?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구 전체의 둘레를 구하기 위해선 어떠한 식을 세워야 할까요? 네, 바로 비례식입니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어, 비례식은 여러분 다 하실 줄 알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할게요. 지구의 칠 점 이 도에 해당하는 거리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라면 지구가 총 삼백육십 도잖아요. 그래서 삼백육십 도에 해당하는 거리가 바로 지구의 둘레가 될 것입니다. 자, 이 비례식을 계산하면 바로 지구의 둘레를 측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구한 지구의 둘레는 총 몇 킬로미터일까요, 여러분? 바로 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크죠? 지구는 이렇게 엄청나게 크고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세계의 기술이 발달하면서 어, 저런 작대기와 태양빛 하나만으로 측정하지 않고 어, 인공위성 등을 통해서 측정한 정확한 지구의 둘레는 사만 육천 킬로미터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그럼 과연 몇 킬로미터일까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확한 현재의 지구의 크기죠. 하지만 에라토스테네스가 과거에 태양빛과 막대기만 이용해서 측정했던 크기치고는 너무나도 정확한 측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과연 왜 육천 킬로미터의 오차가 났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함께 오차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 내려갈까요? 네, 보시면 오차의 원인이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씩 읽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때는 지구를 완전한 동그라미, 구형이라고 생각해서 계산을 했었죠. 하지만 지구는 자전의 영향 등에 의해 완전한 구형이 아니라 아주 약간 티가 날 듯 말 듯한 타원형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구형이라고 가정하고 측정을 하면 당연히 오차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의 사이 거리 측정이 정확하지 않았다. 예, 어떻게 정확하지 않았냐면 거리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라는 것도 뭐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어, 이것 또한 정확하지가 않죠. 예, 어, 에라토스테네스의 방식으로 계산을 하려면 어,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가 어, 지구 기준에서 완전히 세로로 배치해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완전히 세로로 배치해야 된다를 좀 더 어려운 용어로 동일 경도상의 위치에 있어야지 딱 지구 기준 봤을 때 세로로 이렇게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지방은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지구 기준으로 비스듬하게 놓여져 있기 때문에 어, 계산상의 오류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 그럼 여러분 요즘에는 에라토스테네스의 방법 말고 어떤 방법으로 지구를 좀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할까요? 바로 첫 번째는 인공위성을 이용하여 정확한 측정을 합니다. 예, 인공위성이 정말 우리 생활에 많은 편리함을 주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지구의 크기나 모양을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두 지점의 위도차와 중심각의 크기를 이용하여 좀 더 손쉽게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지구를 적도를 기준으로 중심으로 우리 위로 얼마나 올라가 있는지에 대한 위도를 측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 두 지점, 정확히 동일 경도에 있는 두 지점의, 두 지점의 거리를 알고 두 지점 간의 위도 차이를 알면 중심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측정했던 방법 그대로 어, 비례식을 세워서 계산하기가 편해지겠죠. 아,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한번 수업 시간에 이 두 지점의 위도차와 중심각의 크기를 이용해서 지구를 측정하는 걸 실제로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이 동영상 강의를 보고 온다면 다음 시간에는 반드시 사회과부도와 자, 이 두 개는 챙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두 지점의 위도차와 중심각의 크기로 지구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